자, 게임을, 1대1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스랑 루비, 밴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 10위에 랭킹 중인 막대님과 네, 유비인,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추천 감사드립니다. 유비인, 유도아, 배지님과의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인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아 피카씨 어 피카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 피카는 지금 랭킹 3위인 피카님입니다 어 되게 오랜만에 오셨다 저 거의 매일 방송 했 는데, 시 간은 자꾸 달라져도, 아, 근데 5대5로 가면은 웬 만해 서가 그러니까 5대5로 가서 괜찮 으면좋 은데, 웬만 해 서는 5대5가 안가 는좋은게5대5가 면은 반대 편도 5인 키로 오기 때문에 발류 확률 이높 아요. 아, 어, 네, 배찌님, 뉴비신데, 한수요 좋습니다. 아주 매너 채팅 좋아요. 자, 얘기를, 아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순, 뉴비님, 순, 뉴비님, 블리츠, 블리츠브 배찌님은 순을 선택하셨고, 도테를 도 선택을 하셨고, 우리 막대님은 존슨과 전멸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네, 마트 빨리 가 아, 다녀오세요. 네. 아, 이거 서로 치열한 공반전을 통해서 그 랭킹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기면은 순위에 상관없이 한 단계 상승하고 지면은 그한 단계 하락하는 걸로 돼서 그 피카님이 자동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올라간 거예요. <laughs> 네주빈님이 네. 아까 우리 존슨이 이랑 순이랑 붙었을 때 타워 계속 기다리다 타워로 이긴 승리를 거뒀죠. 그래서 안정 교육이 있냐, 있지 않냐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정글 안 됩니다. 정글링, 네, 저는 뺐어요. 원체 쟁쟁한 사람들이 많아서 저는 1위에서, 그, 명예퇴직했습니다. 네, 오늘, 오늘 명예 태위했습니다, 태위. 했습니다. 태위. 저는 영광스럽게, 명예롭게 1위에서 퇴위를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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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질까봐 쫄아서 뺐어요. 네, 먼저 푸쉬를 하는 존순입니다 오히려 존순이도 푸쉬를 하네요. 현재 지금 레벨 5대 5. 어, 네, 궁으로 집 갔다 궁으로 돌아면서 때립니다. 어, 좋아요. 네, 궁치죠. 순도. 근데 별로 아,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네, 앞 어, 순이 블리츠를 블리츠 님이 순을 순을 하는 블리츠 님. 조금 순이, 움직임이 그렇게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게. 근데 알파는 부시에 숨어, 숨었을 때안 보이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비행기까지 어, 안 보이는 게 맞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가능합니다. 1대1 하시면서, 네. 1대1 하면서 뭐, 그거 뭐, 크게 뭐 어려운 거라고. 뱅! 들어가네요. 네, 또, 공 들어가죠. <laughs> 맞아요. 네, 부가TV 여러분 님이, 악대님은, 자, 갔다 방금 참 잘하신다고. 아, 순 처음 하신다고? 어쩐지 움직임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네. 그리고 좋습니다. 오, 오, 들어가나요? 아, 네, 노련하게 빠지죠. 네, 오히려 탱, 오히려 타원에 들어가 봐야 소용없죠. 오, 네, 순공 때립니다. 네, 뒤쳐맞죠, 지금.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네, 맞아요. 아까, 티그님, 티그 누가 하셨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뭉이 문이 잡았어요. 뭉이도 꽤 잘한 영전인데. 그러게요. 쟤도 탱이라서 타워를 분명히 이용을 해야 될 텐데. 아무래도 밀거나 땡기는 게 없어서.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막대님이 요즘에 승률이 별로 안 좋아요, 1대1. 어, 때려 네. 들어갔나요? 어, 들어갔죠? 오호 이거 뭐죠? 어, 존순이? 존순이 이기나요? 어호 존순이 계속 공격합니다. 어호어호어 예, 공쓰죠, 네. 일단. 몸면 위기를 보면 하는데. 아, 피가 많이 딸, 따라... 오호 끝나나요? 끝나나요? 여기서? 여기서 끝나나? 아하, 네. 노련하게 빠지는, 노련하게 타워 안으로 빠지는 순이었습니다. 예, 어, 지금 예상과는 다르게. 존순이 지금 푸쉬하고 있는 상황. 지금 순쪽에 타워가 지금 데미지 좀 입은 상태입니다. 네, 노련하게 피하죠. 궁 썼다고 괜히 박아봐야 손해보죠. 그거 갈까요? 이거 그럼 엑셀 파일로 만들어야 될것 같아요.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몇승 몇패한 거또 옆에다 쓰려고요. 저거 텍스트로 하니까 그 불편해 가지고 이제 엑셀 파일로 만들면은 옆에다가 몇승 몇패도 적을게요. 음. 방어전 성공했다고. 근데 그럼 그럼 너무 복잡할 것 같은데. 방화전 안 쓰고 그래도 승패는 좀 써주려고요 1등만 어 아, 그래요 그러네 요 1등만 써주면 좀 재밌겠네요 그죠 아 그럼 1위만 근데 1위가 사실 그, 방어전, 아, 그래요? 근데 1위 또 자주 바뀔 수도 있는데? 그럽시다, 그러면. 일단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그러다가 뭐, 방어전 실패하면 뭐, 다시 또 지워지는 거고, 음, 좋습니다. 아, 주비님이 좋습니다. 근데 주비님도 연승한 게 아니라서, 2위 갔다가 다시 또 1위 타라고 그랬던 적이라서, 방어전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 그래요? 연속 세 번이겠구나. 우리 주비님이 무기가 친 적이군요. 오, 궁 때리죠? <laughs> 네. 노련하게 피하는 순. 그래도 네, 스킬 들어가죠? 아, 궁 때립니다. 근데 궁 하나도 안 들어갔죠, 거의. 아 순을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궁을 제대로 잘못 쓰고 있어요. 자, 지금 탑을 지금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좀 처리를 할게요. 오, 막대님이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슬슬 끝낸다고. 좋습니다. 오, 어! 아이못 봤다. 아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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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끝나지 못 봤다. 어쨌든 야 이거 조금 순이 유리할지 않을까 했는데 배찌님이 순을 잘 이용을 못 하시는 상태라서 네 막대님 축하드리고 우리 순 선택하신 분 고생하셨습니다.